자, 이번 거꾸로 수학교실 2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비례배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선생님 지금 비례배분을 알아본다고 하다가 갑자기 웬 스마트폰을 지금 켜놨지. 그치? 응. 우리 여기서 지금 대현이랑 성준이가 춤을 추고 있는데 우리가 옛날에 왜 농담으로 그랬잖아. 광고를 걸어서 돈을 벌자고. 만약에 이 영상에 광고를 걸어서 수익을 얻게 된다면, 만약에 수익을 얻었을 때 너희가 그런 표현을 쓰지. 선생님 그러면은 뭐 대현이가 3, 성준이가 2 나눠 가져요. 3대 2. 만약에 3대 2의 수익을 나눠 갖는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과연 얼마를 벌었을 때 얼마큼 가져가야 되는지를 이번 시간에 알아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표현을 우리가 종종 생활에서 써요. 야, 5대 3으로 나눠. 뭐 아니면 6대 4로 나눠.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수익의 3대 2를 나누어 갖자고 했을 때 대현이가 그래도 춤을 췄으니까 3, 성준이가 2라고 했을 때 만약에 우리가 유튜브에 광고를 걸어서 광고 수익금이 얼마 나오냐면 5,000원 나왔어. 너를 돈 벌기 힘들어. 자, 그러면 대현이는 얼마를 가져야 되고 성준이는 얼마를 가져야 될까? 이 5,000원에서 3만큼은 대현이가 가져가고 2만큼은 성준이가 가져간대. 얼마를 가져가야 될까? 우리 생각해볼까? 대현이가 얼마를 가져가면 되고 3,000원을 가져가면 되고 성준이는 2,000원을 가져가면 되지. 3대 2. 이렇게 어떠한 정해진 양을 일정하게 전체를 주어진 비로 나누어서 배분하는 것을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우는 비례 배분이라고 하는데요. 비례 배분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게요. 자, 책으로 와서 자, 우선 책을 보자. 지수와 효정이가 조개 15개를 일정한 비로 나눈대요. 조개 15개를. 그런데 지수랑 효정이가 1대 2로 나눠 가진대. 지수가 1만큼 가지면 효정이는 2배를 갖는 거야. 효정이 욕심 많네. 자, 그러면은 1대 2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한번 표를 완성해 볼게요. 전체 조개수가 3개래. 그러면 지수는 아까 1대 2로 나눠 갖는다 그랬지. 그러면 당연히 지수는 하나 갖고 효정이는 2개 가져야 되지. 자, 이제는 전체 조개수가 2배가 됐어. 그치? 2배가 됐어. 6이래. 근데 이 6을 1대 2로 나누래. 그러면 몇 개 가져야 돼? 지수가 2개 갖고요. 2배를 4개는 효정이가 가져야 되죠.
자, 이번엔 또 9개로 늘어났어요. 9개일 경우에는요, 지수는 3개를 갖고 효정이는 6개를 갖죠. 자, B는 동일하게 얼마를 유지돼요? 1대 2. 얘도 지우면 1대 2. 얘도 1대 2. B는 동일하게 1대 2가 유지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12로 해볼까요? 그러면 지수는 4개를 가지면 되고 효정이는 8개를 가지면 더해서 12도 나오고 B도 1대 2가 나오죠. 자, 15회 같은 경우는 5개 갖고요. 지수가 효정이가 10개 가지면 1대 2도 나오고요. 합쳐서 15도 되네요. 자, 지수와 효정이가 조개를 1대 2로 나누어 가지면 15개를 그러면 몇 개씩을 가질 수 있나요? 자, 지수는 몇 개가 가질 수 있어요? 5개. 효정이는 그 2배인 10개다. 10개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 밑에 다시 한번 이번에는 15개를요, 2대 3으로 나눠 가진대. 2대 3. 아까는 딱 2배라서 어렵지 않았는데 2대 3이래요. 자, 조개가 5개라면 2대 3으로 나누어 갖는다는 것은 어떻게 한다는 거야? 자, 선생님이 지금 집에 조개는 없고 마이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이쮸를 등장했어요. 조개를 갖고 올 수는 없잖아. 자, 조개가 5개라면 우리 좀 전에 아까 성준이랑 대현이의 그 광고 수익금 얘기하면서 했는데 2대 3으로 나누어졌을 때, 자, 지수가 2, 조개가 5개죠. 그러면 지수 2, 효정이 3. 자, 2대 3 나눠 갖는다는 거야. 그쵸? 그러면 조개가 10개일 경우에는 얼마일까? 그러면 당연히 2배가 되죠. 4대 6. 4개를 지수가 갖고 효정이가 6개를 가지면 2개 합쳐서 10개가 되고 B도 2대 3이 되죠. 자, 그러면 이번에 전체 15개 중에 지수가 갖게 되는 거. 자, 15개 중에 아까 5개일 때는 2개와 3개, 10개일 경우는 4개와 6개. 좀 2배로 늘어났어, 그치? 2배로. 자, 이번에는 15개 있을 경우에는 몇 개씩 나눠 가지면 될까요? 몇 개씩 나눠 가지면 돼요? 6개, 10, 잠깐만요. 미안해. 선생님이 헷갈리기 시작했어. 자, 아니다.
3이니까 5, 3, 6, 6개 맞네요. 미안해. 선생님이 명절에 너무 많이 쉬었나 봐. 6개, 9개 맞는데 왜 이러지? 명절에 선생님이 너무 많이 일하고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 정신이 오락가락해. 자, 6개와 9개를 갖게 되죠. 자, B는 2대 3 맞잖아. 합쳐서 15개가 되고. 그래서 전체 조개 15개 중에 지수가 가질 거, 지수는 앞에 2죠, 2. 그러니까 요 앞에 6개를 갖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좀 쉽게 구하는 방법을 해보자. 이렇게 너무 어렵잖아. 지수가 가지게 되는 조개는 전체의 몇 분의 몇이야? 자, 전체 15개 중에 6개 가져가죠? 그러면 약분 돼요? 약분 되네요. 3으로. 3, 5, 15. 그러니까 3, 2는 6. 자, 몇 분의 몇을 가져가는 거야? 5분의 2를 가져가는 거야. 자, 그러면 아이고 미안. 선생님 테이블에도 찍어가지고. 자, 효정이가 가지게 되는 거는 전체 15개 중에 9개지. 약분하면 5분의 3이 되고요. 얘는 얼마를 갖는 거야? 5분의 3을 갖는 거야. 즉 지수는 5분의 2, 효정이는 5분의 3을 갖는 건데, 자, 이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마이존을 잠깐 치우고. 자, 지수와 효정이가 조개를 2대 3으로 나눠 가졌을 때 각자 가지게 되는 조개는 전체 몇 분의 몇이 되는지. 자, 보니까 이 전체를 2대 3으로 나눠 가지니까 전체는 이 전항 후항의 합을 여기 밑에다 적어. 전체는 5잖아, 그치? 5 중에 지수가 얼마를 갖는데요? 2를 갖네. 자, 효정이는 전체, 요거 두 개 다 더한 게 전체잖아. 2 더하기 3 중에 얼마를 갖는데요? 3을 갖는데요. 그러면 5분의 3이네요. 우리 아까 봤던 거랑 어때? 5분의 2, 5분의 3. 5분의 2, 5분의 3. 일치하죠. 자, 즉 2대 3, 요게 전항이고 요게 후항인 거는 기억하지. 자, 합을 분모로 하는 거래요. 요걸 더한 거. 이게 전체니까. 자, 분모로 하는 분수의 비를 나타내면 5분의 2, 5분의 3. 그쵸? 5분의 2와 5분의 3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30개를 갖는데 30개를 2대 3으로 나누어 가진대. 자, 그러면 우리 요거를 이제 계산하기 좋게 분수로 나타내 볼게요. 여기다가는 뭘 쓰라고 그랬어요? 전항과 후항의 합, 즉 전체를 쓰라고 그랬죠. 전체. 그러면 2 더하기 3은 얼마예요? 5.
그 다음에 얘가 지수구나. 그치? 지수는 두 개를 가지니까 5분의 2를 갖죠? 그 다음에 효정이는 5분의 3을 가져요. 자, 우리 이거 분수의 곱셈, 자연수 곱하기 분수 기억날까 모르겠다. 또 모른다고 하겠지, 그치? 자, 사실은 이건 30분의 1이잖아. 그쵸? 요거. 곱하기 5분의 2. 자, 약분은 대각선으로 되죠. 대각선으로 1하고 5하고 3이 되니까, 5하고 30이 되니까 1, 5, 1은 5, 5, 6에 30. 그러면 6 곱하기 2는 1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사실은 1분의 30이지. 5분의 3 약분 되죠. 5, 1은 5, 5, 6에 30. 그 다음에 곱하면 6, 3, 18. 얘는 12개, 얘는 18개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 비례배분이라고 그러거든요. 전체를 비례배분이라고 하는데 이 비례배분을 할 때는 편한 방법. 주어진 비의 전항과 후항의 합. 만약에 3대 4라고 하면 얘를 합친 거, 전항과 후항의 합. 말이 좀 어려운데 그냥 전체라고 생각하면 돼. 7분의 얘는 3, 얘는 7분의 4. 이렇게 나타내서요. 곱하면 돼요. 그냥 전체라는 숫자에. 자, 그럼 다시 볼게요. 여기. 얘는 이제 조개 35개를 나눠 가진대. 근데 3대 4, 아까 여기 3대 4로 나눠 가지네. 벌써 선생님이 위에다 써줬네요. 그쵸? 자, 얘를 분수의 비로 나타내면 더하면 분모 3 더하기 4, 그 다음에 3 더하기 4, 전체는 3 더하기 4 분의 3, 3 더하기 4분의 4, 그쵸? 얼마예요? 7분의 3, 7분의 4. 그런데 전체 35개를 나누어 가진대요. 35 곱해야지. 자, 약분 되죠? 7, 1은 7, 7, 5, 35, 5, 3, 15예요. 이번에도 35 곱하기 1, 1분의 35 곱하기 7분의 4는 7, 1은 7, 7, 5, 35, 5, 4, 20. 즉, 지수는 몇 개? 15개. 효정이는 20개를 가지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이제 퀴즈를 하나 내려고 해요. 한번 지금서부터 해볼게요. 자, 여기에 마이쮸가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마이쮸가 몇 개 있냐면 20개가 있어요. 자, 마이쮸 20개를. 자, 마이쮸 20개를요. 자, 우리 몇 대 몇으로 나눌까요? 자, 몇 대 몇으로 나누면 좋을까? 2대 3으로 나눌까요? 2대 3으로 나누었을 때 2는 선생님이고요. 나 혼자, 3은 여러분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몇 개 먹고 여러분은 몇 개를 먹을까요? 문제를 풀어서 잘 식과 답을 잘 써서 선생님에게 내주십시오. 포스트잇에 적어서 포스트잇 카탄에 들어있잖아, 그치? 자, 거기다가 마이쮸 20개를 이렇게 나누면 여러분은 몇 개 먹을 수 있는지, 자, 여러분이 먹을 수 있는 만큼을 선생님이 나누어 줄게요. 수업 시간에 만나요.